생명의 숨. 잘못을 행하고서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우리의 굳은 양심의 묵은 땅에 자신의 피의 열기를 뿌리셔서 우리의 양심이 예민하게 살아나게 하신 예수님. 눈이 온 후로 바로 눈을 치운 곳에는 눈이 없어졌는데 눈을 치우지 않고 그냥 둔 곳은 눈이 딱딱하게 뭉쳐서 얼어붙어 미끄러워서 위험한 상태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땅도 계속 이기심에서 흘러나오는 자기 사랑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묵인해 둠으로 심령이 딱딱하고 굳어져서 감각이 없는 얼음판 같은 냉랭한 묵은 땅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심령의 이기심에서 나오는 죄의 본질들을 계속 묵인하고 쌓아두면서 이제는 어떤 잘못에도 자신에 대해서 놀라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묵은 땅이 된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온기를 쏟아부어 주셔서 냉랭하게 얼어붙은 이기심의 마음들이 녹아내려 우리의 양심이 성령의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여 살얼음과 같은 세상을 녹이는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의 열기이신 십자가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저들은 양심을 몹시 기만하여 죄가 저들에게 악독하게 보이지 않게 되므로 그때부터 저들은 내리막길로 달려갈 준비를 하게 된다. 도덕적 완전성에서 조금만 이탈해도 양심은 무뎌지며 그 다음 유혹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놓는 것이다. 그대의 마음에서 이기심의 얼음이 녹아내리면 그대는 하나님과 같은 동정심을 가지게 되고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나누게 될 것이다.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녹아지고 복종되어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십자가에 나아가면 반드시 우리의 마음들은 한데 녹아서 완전한 일치를 이루게 되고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그리스도의 기도가 응답을 받게 될 것이다. 오늘도 생명의 숨을 들이마시고 사랑의 숨을 내쉬면서 묵은 땅인 이기심이 기경된 자들임을 드러내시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